아, 뚜비입니다.
아하, 아미에요. 어, 보인다.
오늘은 저희가 말랑이 교환을 했는데, 네, 개봉을 해볼 거예요.
<laughs> 예, 운송장부터 살짝 오타쿠의 냄새가 나지 않나요?
네, 맞아요.
<laughs>
어, 초점이 안 맞지만 뭐 그냥 읽어드릴게요. 네. 남준 석진시 용기로 삼십구 지민아파트, 뭐 하세요?
예, 카메라 갖고 놀고 있어요.
<laughs> 지민아파트 일, 백, 천이백삼십 동 구백일 호 방탄 육백십삼 한남도 일 주소동이 <laughs> 김태형.
구백일 호. 김태형 아니고 그냥 태형인데요.
그래요. 말랑이 왜 여섯 종. 남준 석진 오뎅 오뎅이요?
석진이, <laughs> 석진이요.
아, 네.
석, 석진이가 키우는 거.
운, 운임 선불 삼천백 원. 비싸네요.
예.
아, 그리고요. 앞, 앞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올영을 갔다 와서요. <laughs> 올영에 틴트 테스트를 하느라 이렇게 더러워요. 괜찮아요. 한번 개봉해볼게요.
예. 예.
와.
그 간식은 좀 빼주세요.
네, 이거는 에이비씨 초콜릿인 것 같고요. 얘는 땅콩 샌드. 자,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이거는, 네, 찐득 말랑볼이래요.
예.
어떻게 뜯죠?
이렇게 이거를 종이를 빡 하세요.
아까워요.
<laughs> 아깝다면서요.
아이, 아이, 비싼 거 없어요?
예, 그냥 뜯으세요. 예, 그렇게 뜯는 거예요. 나, 나도 너처럼 뜯을 거거든요.
와, 신기하네요.
예. 자, 저 포장 이거 신기하죠, 방법이.
네.
뚜비가 표절해 갔어요.
네. 이거는,
느낌 좋죠?
오, 이거는 뭔가 그거 같네요. 어, 그냥 좋네요. 어, 뭘 넣으셨나요, 안에다가?
클레이 많이 넣었어요.
네, 클레이를 넣었다네요.
이건, 이거는 클레이 비율이 더 많고요. 여기 파랑은 물 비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풍선이.
풍선이.
<laughs>
오. 어, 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요.
네.
저도, 저도 만져볼래요. 제가 못 만져봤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번에는, 음, 자색 고구마라고 생긴 거를, 생긴 거?
어, 얘네끼리 붙는다.
네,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뜨는 거 맞죠?
네.
이거는 이렇게 쫙!
쫙 뜯으세요. 오, 맞아요.
이렇게 뜯으면, 오, 이거 그거죠, 뽁뽁이.
네, 팝잇.
네, 팝잇이에요.
느낌 좋지 않아요? 아닌가?
네, 만든 거 치곤 잘 만들었네요.
예, 제가 만든 건 참 잘 만들었어요.
<laughs> 네, 일단 이것도 있고요.
<laughs> 네. 김태형 좀 열어주세요.
네, 김태형 열래요.
네, 김태형이에요.
<laughs> 어,
이거 제가 만든 거 지금 잘 만들었어요.
어, 귀엽네요.
네, 그쵸? 아, 저희 김태형한테 조심하세요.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라인프렌즈 랜덤 말랑이. 캐릭터 랜덤이에요.
음, 캐릭터 목록 랜덤, 브라운 코니 셀리, 제시카. 전 셀리가 걸렸대요.
네.
네, 셀리면 병아리죠.
셀리 토끼예요.
셀리가 토끼라고요?
네.
병아리 아니었어?
셀리 토끼인데요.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뭔가요?
에, 테이프 자국이요. <laughs>
초점이 안 맞네요. 짜증나네요.
네, 짜증내지 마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피자 팝잇. 이거 왜
이거 제가 진짜 공들여서 만들었어요.
화이트로, 화이트로 하셨네요.
<laughs> 아니, 그거를 시옷으로 그린 거예요.
오, 오피피로 감싸셨네요.
이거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느낌이, 모양은 보양 못해도 느낌은 괜찮아요. 어, 왜 이렇게 개팍하세요?
아, 죄송해요.
어, 진짜. 응?
오, 이거는 좀 잘 만들었네요.
괜찮죠? 네, 그렇죠. 박스가 단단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어, 아미가 만든 그거고요. 예, 말랑이.
네.
이제 아미씨가 제가 만든 거를 네, 리뷰를 하, 하러 갑시다.
<laughs> 아하, 아, 아미예요. 저는 아미고요.
네.
뚜비님도 인사 좀 해주세요.
뚜하.
이거 뚜비가 되게 공들여서 만든 운동장이거든요.
진짜 저거 삼십 분 동안 만들었어.
이거 바코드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아요.
받는 이가 김태형이고요. 제 전화번호 왜 있다고죠? <laughs> 경기 김포시 뚜비로 오십일, 뚜비동 뚜비마을 뚜비 뚜밥 아파트 백이십삼 동 사백오십육 호. 이거 너무 대충 만든 티 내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 개인정보를 그냥 말했어요.
아, 아, 네네. 배송원이 김뚜비네요? 당신이 배송하신 거예요? <laughs> 말랑이 세트 육입이고요. 어, 뚜비뚜밥, 이거는 뚜비 주소인가봐요. 네, 저랑, 저랑 주소가 동일하시네요.
네, 같이 사니까요.
<laughs> 김뚜비 공일공 일영구팔칠 육오사삼. 이거 맘대로 섞으신 거죠?
네.
경기 김포시 뚜비로 오십일, 뚜비동 뚜비마을 뚜비뚜밥 아파트 백이십삼 동 사백오십육 호. 저도 뜯을게요.
초점 못 봐주겠네요.
와!
됐네요.
이거를 제가 뜯을게요. 오, 엄청 잘 뜯겨요.
네.
어, 어, 어.
네. 어, 어, 어디로 뜯는 거죠? 아, 여긴가요?
네.
아! 이거 선물 포장지 뭐예요?
아, 내가 힘들게 했어요. 아니, 하나씩 하지 왜 그래요?
제 맘이에요!
음, 진짜.
이거는 미니 포셔.
미니 부셔.
감사해요.
네.
저는 원래 서, 생일 선물은 큰 것부터 뜯잖아요.
네.
저는 작은 것부터 뜯을 거예요. 작은 거, 이거. 너무 귀여운 토끼예요. 저 같죠? 아니, 전정국 같아요.
아, 토끼를 반으로 잘라!
이왕 이렇게 된 거.
야!
아, 또, 또 포장되셨네요. 랜덤 큐브. 랜덤 큐브는 뭘까요? 여기 또 저랑 비슷하게 포장해 두셨네요.
야!
<laughs> 아니, 미안해요. 물음표. 아, 지금 다 보이는데 물음표가 왜 있어요? 돼지예요. 뚜비님 닮았어요.
너 닮았어요.
예.
내가 너보다 말랐어요.
예. 어, 이거 왜 안 맞춰서 주시죠?
아, 난 못해서요.
<laughs> 예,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작은 거.
네, 다음 거. 저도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laughs> 본인이 포장하셨잖아요. 뚜비 말랑팩. 헉, 뚜비 이거 그림 봐요. 이거 원래, 이거 되게 따개비로 같죠? <laughs> 따개비로 같아요. 이거 제가, 제가 좀 사심을 담아갖고요.
네.
이거, 이건 좀 예쁘게 뜯을게요.
네.
오, 뭐예요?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아, 이거 뭐죠? 왜, 왜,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일단 펴볼게요. 체크리스트. 서투, 서투름! 와, 진짜 맞춤법.
괜찮아요. 잼, 잼민이 컨셉이라고, 잼민이 컨셉.
와, 대박. 저 이거 체크 좀 하고 볼펜 좀 주세요.
아.
네, 네임펜을 받았어요. 아미가 네임펜을 획득했다! 네, 어, 일단 하트 말랑이, 하트 말랑이, 일단 이거 하트 말랑이 맞죠?
네.
아! 하트 말랑이, 이거 하트 말랑이를 체크. 뚜린이 말랑이, 뚜린이 말랑이 맞죠?
네.
뚜린이 만지는 거예요?
네.
아, 대박. 그럼 뚜비 말랑이, 뚜비 말랑이 조금이에요? <laughs> 이렇게 조금 당신 같네요. <laughs> 네.
어쩔 수가 없다고.
그럼 일단 다 도착한 것 같고요. 물품부터 확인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체크한 하트 말랑이. <laughs> 어, 일단 이렇게 생겼네요. 우와.
양면이에요.
아, 진짜요? 그렇네요. 말랑말랑해요.
네.
사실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화, 화면으로도 전해지는 딱딱함이에요. 아, 진짜. 네, 그 다음은 뚜린이 말랑이. 뚜린이 말랑이거든요. 오! 딱 뚜린이 뗐어요.
아, 그러네요.
네. 너무 귀여워요. 이빨 봐.
네. 뚜린이가 올, 네.
이건 좀 제가 가위를 잘라보고 싶어요.
가위를 자른대요.
오. 아니! 개 너무하네요.
얼굴 반, 얼굴 반으로 갈라버렸어요.
내가
<laughs>
마상이네요, 마상.
너무 귀여워.
네, 귀여운 거를 반으로 잘라주셨네요.
이거 뭐, 뭐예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휘어요? <laughs> 뭔데?
모르겠네요.
토끼? 아! <laughs> 왜 또 토끼를 붙여놓으셨어요? 오, 잘 뛰었었어.
오!
헐, 대박.
오! 오!
오! 아! 네, 이렇게, 귀엽죠? 귀엽죠?
아, 네. <laughs>
먹거리, 먹거리를 왜 이렇게 거창하게 포장해 놓으셨어요?
허리.
<laughs> 이게 뭐예요, 진짜.
아, 그냥 제가 안 먹는 거 넣었어요.
아, 저 좀 감동 먹을 뻔했거든. 일단, 예, 제리뽀. 이거 다, 이거, 저, 가격표 왜 안 때렸어요? 말랑카우고요. 캐러멜이고 사탕이래요.
네.
아! 네, 다음 거. 여긴 토끼가 다행히도 안 붙어있네요.
네.
이건 뭐지? 계란 말랑이. 저 이거 못 봤는데, 이거 만드는 거 못 봤어요. 어떻게 만들었지? 아,
네.
이거는 저랑 비슷한 포장이네요.
네.
덤 말랑이.
네, 제가 표절을 했어요.
네, 다음. 다음은
왜 이렇게 과격하세요?
너보다 헉, 이거 저 진짜 기대한 거예요. 이거 만드는 거 봤거든. 토끼 말랑이. 랜덤. 저기 이거 너무 시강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전정국인데요?
아, 괜찮아요.
<laughs>
아, 네.
아, 너무 귀여워! 지금 이거 팔 보이세요? 와. 와!
여기, 여기, 이거 화이트, 이거 흔적.
<laughs> 화이트. 아! 이게 근데 진짜 따개비로 같아요. <laughs> 근데 느낌은 진짜 좋아요. <laughs> 마지막이에요, 벌써. 벌써 마지막이거든요? 이거는 좀 감성 있게 뜯어볼게요. 어. <laughs> 감성 때려치워, 진짜! 누가 감성 안 됐어. 뭐지? 뿡뿡이. 뿡뿡이?
아, 왜 포기하셨어요?
이거 되게 촉촉해요.
<laughs> 뿡뿡이? 야, 뿡뿡이 맞아요? 되게 감귤같이 생겼다.
네.
예? 이거 뭐예요? 일단 지퍼백에 들은 말랑이고요.
이건 귀찮아서, 솔직히 귀찮아서 그래요.
되게 호박 주스 같아요. 덤말랑이 그냥 손, 손
손 넣은 거예요. 써야 되거든요.
넘어가주세요! 네, 이렇게 아미의 언박싱 마쳤습니다!
여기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건 뭔가요?
예요. 옆구리 터진 토끼.
아, 네, 이거는 보수하도록 할 거고요.
네, 목걸이가 제일 괜찮아 보여요.
네, 두 토끼와 함께 엔딩을 하겠습니다.
네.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거 반응 좋으면 이 탄도 나옴.
안녕. 어차피 반응 안 좋아도 할 거잖아.
아이, 아이, 그래, 아이, 안녕!
<laughs>
뚜바.